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대에서 반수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1학년 1학기 휴학입니다. 서울대학교는 1학년 1학기가 휴학이 가능하기 때문에 입학하자마자 휴학계를 내고 재종이나 기숙학원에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2024년 신입생의 경우 1학기의 전체 인원 중 약 7.2%가 휴학을 했는데 체감상 거의 10%가 1학기부터 휴학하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2학기에 휴학하는 것입니다. 2학기에 휴학하고 수능 보는 것을 전문 용어로 반수라고 합니다. 서울대에 따르면 2024년 2학기에 휴학한 1학년은 약 30%입니다. 1학기에는 10%였는데 2학기에는 30%로 증가했습니다. 서울대라고 해서 왔더니 서울대라고 해서 뭔가 보장되는 것이 없다고 느끼는 학생들이 메디컬을 목표로 반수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간호대, 농대, 수의대의 경우 거의 절반이 반수를 했습니다. 1학기에는 학교 다니던 친구들이 왜 갑자기 휴학을 했을까요? 보통 1학기 중간고사 공부를 하는 4월쯤에 현타가 와서 반수 결심을 많이 합니다. 3월까지는 좋았거든요. 서울대 붙었고 학기 초에 놀다가 4월이 되고 중간고사 공부를 하려니까 이게 힘듭니다. 전공 공부도 잘 안 맞고 대학교 수업도 그렇게 재밌지도 않습니다. 자, 그렇게 반수를 결심했다면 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세요. 만약 여러분이 서울대학교에서 독학으로 수능 공부를 하시겠다고 한다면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방법은 3월부터도 적용이 가능한 방법입니다. 이 방법의 기본 준비물은 기후동행카드입니다. 왜냐하면 버스 타고 이동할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기후동행카드 쓰면 55,000원 이상의 가치를 하니까 꼭 등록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첫째로 공부할 장소를 만드세요. 관정관이나 중도에서 수특 푸실 수 있어요? 저는 쪽팔려서 그렇게는 못했습니다. 제가 서울대 웬만한 곳에서는 다 공부해봤는데 다른 사람 시선 없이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은 없습니다. 없어요. 그래서 저는 서울대 입구역이나 낙성대역 근처 스터디 카페 하나 잡고 공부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거기에 빌런이 있을 수도 있지만 적어도 동기나 선배가 나를 알아보지 않을까 하는 걱정은 하지 않을 수 있으니까요.
자, 그러면 식사할 식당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서울대 정문 근처 식당은 동원관 추천합니다. 이게 진짜 고급 정보인데 자하연, 학생회관, 동원관 이 세 곳은 모두 생협에서 운영하는데 메뉴는 같아도 맛이 다릅니다. 제 기준 동원관, 자하연, 학생회관 근데 보통 사람은 학생회관, 자하연, 동원관 순으로 많기 때문에 조용히 밥 먹기에도 동원관이 좋고요. 아니면 자하연도 괜찮습니다. 동원관이 좋은 이유가 서울대 정문에 있어서 서립에서 버스 타고 오면 바로 나옵니다. 낙성대 근처에서 공부하시는 경우 낙성대 홍콩반점은 맛있으니까 한번 가보세요. 장블랑제리에서 빵도 맛있으니까 한번 드셔보세요. 서울대 입구역에서 공부하신다면 그냥 셔틀 타고 올라와서 학교에서 식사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서립은 가격만 비싸고 먹을 게 없습니다. 셔틀 배차 간격 5분에서 10분이니까 이게 훨씬 시간적으로 이득입니다. 운동을 하고 싶다면 포스코 수영장과 대운동장이 있으니 그곳에서 수영과 런닝을 하면서 건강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포스코 수영장은 제가 가본 수영장 중에서 가장 좋았습니다. 사람이 낮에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런닝도 요즘 유행이잖아요. 서울대 운동장에서 런닝? 이거 완전 럭키피키잖아. 런닝이나 산책하기 괜찮습니다. 공부 내용은 서울대생이니까 잘 하시겠지만 하나만 당부드리면 부족한 것을 공부해야 실력이 오릅니다. 현우진 선생님도 모르는 거 8, 아는 거 1, 어려운 거 1 이렇게 공부하라고 조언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안다고 생각하지만 모르는 게 가장 위험한데 이걸 막는 방법은 교과서를 읽는 게 도움이 됩니다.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구분한다는 차원에서 교과서 한 번씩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가 서울대에서 반수하는 방법이었습니다. 반수할 때 제 목표가 서울대를 자퇴하는 것이었습니다. 자퇴할 때 멋있고 기쁘게 할 줄 알았는데 굉장히 무미건조하게 자퇴하고 끝나더라고요. 서울대 구성원으로서 이 학교에 참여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제가 없어도 이 학교는 잘 돌아가는 느낌이었습니다. 여러분도 반수 성공하셔서 원하는 목표 이루시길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